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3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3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아멘. 오늘 본문에 있는 13장의 말씀은 여러 가지 많은 피부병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나병, 발진 또는 만성적인 나병, 종기, 화상, 그리고 모발의 발진, 두드러기와 같은 일들, 이러한 일들을 종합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부정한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많은 질병들을 치료할 수 있고 또 완치되어져 가는 병들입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치유할 수 없고 치료할 수 없어서 이러한 일들을 부정하다 여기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 있습니다. 광야는 그 어느 곳보다 건조하고 뜨거운 햇볕이 있는 곳이기에 피부가 많이 상하고 안 좋아질 수 있는 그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병들 중에서도 이 피부병이 많이 존재했던 그와 같은 상황과 환경이었던 것입니다. 그랬기에 혹여라도 물론 전염되지 않는 그러한 피부병들도 있지만 실제로 전염되어져 가는 피부병들도 있었기에 모든 그러한 피부병들을 통틀어서 병으로 그렇게 생각했었고, 이 병을 의사에게 진료를 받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에게 진료를 받게 했습니다. 왜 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의사가 아니라 제사장에게 그것이 부정한 것인지 부정하지 않은 것인지 진료를 받았을까? 이 사람들에게 있어 이 피부병은 치료받지 않은, 즉 완치되지 않을 수 있었던 병이었기에 그들은 자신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어이없고 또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생각이었을지 모르지만 당시에는 충분히 가능하고 또 그렇게 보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즉, 지금 자신은 벌을 받고 있었던 것이고 치유되지 않는 병은 저주를 받은 그와 같은 모습이었기에 제사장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을 찾아가고 제사장으로부터 부정하다라고 판단되어진 사람들은 무리에서 격리되어서 그 병이 다 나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회복되고 나면 돌아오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격리를 시켰을까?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염이 될 수도 있었기에 격리를 시켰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전염이 되지 않는 경우도 많았고 또 굳이 격리를 시키더라도 무리 내에서 격리를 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격리는 단순히 무리 내에서의 격리가 아니라 무리로부터 완전히 떨어진 상태로 격리되어집니다. 이것은 그와 같은 일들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즉 개인의 부정이 단순히 개인의 부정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부정으로 퍼질 수 있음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의 생각이 여러 사람의 생각으로 퍼져나가는 것. 그것이 실제가 아니고 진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 사람의 말로 인해서 거짓이 진실인 것처럼 또는 정말 작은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이 엄청나게 부풀려져 이야기되는 모습들, 그리고 그것이 진실인 것처럼 착각되어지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별것 아닌 것이라고 생각했던 조그만 것이 그 무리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경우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 좋지 않은 것들, 부정한 것들, 그것은 단순히 내 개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큰 영향력을 끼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나 개인의 부정한 것부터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부정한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또 정말 부족함 없이 서 있는지를 항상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격리되었던 것은 단순히 그들을 떨어뜨려 놓고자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저주라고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생각하는 그들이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한 것입니다.
즉 우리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는지를 항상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특별히 제사장이라는 직분을 가진 존재가 있지 않기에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 말씀을 보며 그것이 지금 내가 옳은 모습인지 부정한 모습인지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나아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격리되었던 이들은 단순히 격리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치료가 되고 그 피부병이 낫고 나면 다시 돌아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다시 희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잘못을 하기도 합니다. 큰 잘못이든 작은 잘못이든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돌아보면 여러 많은 잘못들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내가 원했던 것이든 원하지 않았던 것이든 우리는 죄라는 것을 짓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그럴 수도 있다 정도, 또 설마 그런 일을 했을지라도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합리화시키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왠지 모르게 죄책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겪었을 때 스스로 자책하기도 하고 또 심한 경우에는 그것 때문에 넘어지는 경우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세상적인 죄는 물론이거니와 세상적이지 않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고 생각했을 때, 쉬운 예를 들면 주일날 교회를 나가지 않았을 때, 아무런 일이 없었는데도 교회를 나가지 않으면 내가 뭔가 큰 죄를 지은 것처럼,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것처럼 스스로 자책하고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경우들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러한 죄를 지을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것을 알고 계셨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죄를 깨닫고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내가 그 잘못을 깨닫고 나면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에 더욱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다시 새롭게 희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똑같은 죄를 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죄를 계속적으로 지은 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희망이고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책감에 시달려 오히려 넘어져 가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를 나무라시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죄를 덮어주시고 그 죄를 품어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감싸 안아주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에 힘이 되는 것이고 원동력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와 같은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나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모습, 그 가운데 나의 잘못을 깨달았다면 그것으로 인해 자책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와 하나님 앞에 서기를 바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더욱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품어주시고 언제나 저희들 곁에서 저희들을 위로하시고 보호하고 지키시는 분인 줄 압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넘어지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며 새로운 힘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로 나와 힘을 얻어 나 스스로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을 온전히 세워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삶으로, 그 힘으로, 그 원동력을 통해 능히 세상 가운데 세상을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